오늘의 컨텐츠 힘갈망 자발 카밀입니다. 조우자는 캐틀. 첫 번째 증강은 유물을 골랐습니다. Oh shit! 자발 못 참지. 카밀을 넣어 매복자를 켜줍니다. 그리고 카밀에게 템을 넣어줍니다. 와씨! 극초반에 카밀 이성이 붙은 초lucky 상황.
도망치기냐?
만난 상대는 1월 백스?
넌 죽기도 전에 잊혀질 거다.
뚜벅뚜벅 걸어가서 발차기를 딱! Oh shit! 미친 데미지에 미친 간지를 보여주는 카밀. 왔다리 갔다리 다 죽이고 다닙니다. 후반 카밀의 활약이 기대가 됩니다. 상점에서 개 미친 super lucky 에코가 나왔고 바로 넣어서 4매복자를 켜줍니다. 거결까지 만들어주고 만난 상대는 정복자.
설마 내가 온화하게 말한 건 아니겠지?
바로 녹서스 혐오를 보여주는 카밀의 인성 수준. 신지드가 죽기 전에 스킬을 써서 효과를 받은 카밀. 신세계 황정민급 다구리와 맞서기 시작합니다.
네 주제를 알아라.
와 씨, 걔 미쳤다. 아크만 혈족이 아닐까 싶을 정도로 다 썰어버립니다. 힘이 남아도는 카밀. 두 번째 증강은 지원체구를 골랐습니다. 이번 상대는 또 다른 1월 백스.
승산도 없이 덤비시긴.
자발은 4칸 내에 가장 먼 적에게 돌진하기 때문에 배치로 상대 메인 딜러를 저격하는 것이 제일 좋습니다. 이야, 그냥 매드 무비를 찍는 카밀. 카황 진짜 씹간지네. 이번 상대는 정복자.
성공과 실패를 가르는 건 적응력이다.
이번엔 배치를 실패해서 질 것 같습니다. 자발을 일찍 터트리는 게 중요해서 상대 메인 탱커가 아니라 말랑한 친구 앞에 배치해야 하는데 스웨인만 하루 종일 때리고 있습니다. 배치 실패로 10연승이 깨져버리고 맙니다. 마지막 증강은 영비를 골랐습니다. 삼성까지 얼마 남지 않았기에 reroll을 칩니다. 에이스!
적응하던가 소멸되던가.
삼성을 찍고 만난 건 검장단 지배자.
눈 깜짝할 새 끝날 거다.
배치를 제대로 딴 최고의 구도. 실코를 바로 물어주고 나머지도 처리해줍니다.
넌 그냥 쓸모없는 장식품에 불과해.
와, 진짜 개멋있다.
실력이 턱없이 부족하군.
이번 상대는 검장단 선도자.
대상 목표물 포착.
아쉽게도 저격 배치는 실패했지만 어차피 다 죽일 거니까 크게 상관 있진 않습니다.
처신 똑바로 해라.
킬 캐치를 못하면 딜 로스가 심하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가볍게 이겨줍니다.
딱하기 짝이었군.
드디어 온 이상현상. 카밀에게 정말 좋은 힘갈망으로 진화시킵니다.
눈 깜짝할 새 끝낼 거다.
이번 상대는 반군. 로리스를 제물로 바치고 강해진 카밀.
네 한계가 널 파멸로 이끌 것이다.
힘갈망 때문에 배치가 제한적이지만 그걸 감수하고 얻는 체력과 공격력으로 모든 걸 쓸어버릴 수 있습니다. 발차기 한 번에 한 명씩 죽여버리는 미친 카밀. 반군을 진압해줍니다. 제대로 날아다니는 카밀. 23,000 딜이라는 미친 딜을 넣었습니다. 이번 상대는 반군 정복자.
녹소스 냄새가 아주 진동하는군.
배치를 실패했지만 하루 종일 스웨인만 때리던 과거와는 이별한 지 오래. 바로 참교육 들어갑니다.
감히 내 인내심을 시험하다니.
좀 거슬리는 은빛 여명 안배사. 녹서스 반군과 함께 정리해줍니다.
정말 형편없군.
다시 만난 검장단 지배자.
기대해. 끔찍한 시간을 만들어줄 테니.
배치를 따서 이상현상 받은 실코를 순삭시켜버립니다. CC기가 너무 많은 검장단. 하지만 압도적인 힘 앞에서는 무용지물입니다.
빠져나갈 수 있을 줄 알았나? 문제 해결은 바로 이렇게 하는 거야.
다시 만난 반군.
확실히 말해주지. 널 없애주마.
와씨, 그냥 걔 미쳐버린 카밀. 점장을 휩쓸어버립니다.
그게 최선이냐? 넌 정말 답이 없는 존재군. 다음 생은 행운이 함께하시길.
이번 상대는 검장단 선도자.
이젠 널 폐기해주마.
딩선족 참교육에 들어갑니다. 바로 말자부터 죽여주고, 가린이 단단해 보이지만 알바 아닙니다. 스택 쌓기도 전에 바로 딩거 머리를 부셔버리고 나머지 잔당을 처리합니다.
걸리적거리는군.
거미까지 잡으며 마무리합니다. 26,000? 미쳤다. 로리스와 스미츠 삼성을 위해 reroll 칩니다.
마지막 한 방울까지 완벽하게.
스미츠 삼성을 찍었으니 에코와 템을 바꿔줍니다. 이번 상대는 가족투사.
꼼짝 못하게 해주지.
투사 집안을 개박살 내줍니다. 진심바리 투사 뱀버지가 좀 무섭긴 합니다. 반피가 까이는 뱀버지의 진심. 잘못하면 질 수도 있습니다. 지기는 뭘 져? 이거나 먹어라.
착하지? 우리 워윅은 안 물어요.
카밀에게 먹일 최고의 로리스를 만들기 위해 reroll을 합니다.
완벽하게.
드디어 나온 최고급 요리스. 주검 워모그 삼성 로리스? 힘갈망으로 먹을 수 있는 가장 맛있는 요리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번 상대는 검정단 선도자.
넌 죽기도 전에 잊혀질 거다.
현재 필드에서 가장 체력이 많은 것 같은 우리 카밀. 그 어떤 CC기도 괴물 같은 카밀을 막을 수 없습니다.
네 주제를 알아라.
가볍게 이겨줍니다. 저의 힘을 향한 갈망으로 더 강해지기 위해 reroll 쳤습니다. 상대는 뭘 하고 있나 궁금해서 정찰을 갔습니다. 딩거 찾느라 필드가 빈 친구. 결국 큰 결심을 하고 맙니다.
허락부터 받고 나가시던가.
완!